한국과 멀리 떨어진 동유럽 한복판. 이곳은 널리 알려지지 않았지만 한국과 아주 비슷한 문화와 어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령 헝가리에서 아버지를 어버지라고 합니다. 아빠는 어빠라고 하죠. 엄마는 어녀입니다. 못생긴 여자를 한국에서 추녀라고 하죠. 헝가리도 똑같습니다. 게다가 옛날 한국의 무사 모습과 헝가리의 무사 모습이 거의 같아요. 전투 자세나 무기, 활의 모양이 유사합니다. 한국처럼 헝가리 조상도 활을 아주 잘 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비슷할 수 있을까요? 이 놀라운 사실과 숨겨진 대한민국의 역사인 고조선의 영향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헝가리 사람들은 스스로를 아시아적인 유럽 민족이라고 부릅니다. 조상들이 2000년 전 우랄 근처에서 이동했다고 하죠. 당시 한국 조상과 교류했다는 증거는 없지만 말이나 문화면에서 여러 공통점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문장 구조가 닮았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일, 월, 연 순서를 사용하는 반면 헝가리의 말의 순서, 성이 먼저 나오고 날짜도 연, 월, 일 순서로 씁니다. 이 이유는 헝가리는 아시아 기마 유목민이 세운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헝가리는 아시아 기마 유목민인 마자르족이 세운 국가입니다. 마자르족은 우랄 산맥 부근의 초원지대에서 목축 생활을 하다 5세기경 동쪽으로부터 또 다른 기마 민족의 압박을 받으면서 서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마자르인이 사용하는 마자르어는 우랄 어족에 속하며 음운이나 형태적 특성이 알타이어족과 유사하고 같은 교차어에 속하죠. 유럽연합의 언어 중 헝가리어, 핀란드어, 에스토니아어 3개만 우랄 어족에 속하며 나머지 국가는 모두 인도 유럽어족에 속합니다. 아시아 유목민의 후예 마자르인들은 헝가리 대평원에 정착한 후에는 슬라브족, 게르만족 등과 혼혈이 이루어졌으나 아시아인의 언어와 혈통이 유지되고 있어요. 헝가리인에게서 엿볼 수 있는 유목민 DNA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헝가리인의 대표적인 정서는 일에 대해 강한 집념과 책임감으로 이들은 일단 약속을 하면 끝까지 지키려고 합니다. 또한 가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손님을 후하게 대접하지만 무슨 일이든 빨리 관심을 갖고 빨리 식어버리는 냄비 근성도 있다고 하죠. 보면 한국 사람들의 특징과 아주 비슷하죠. 헝가리에서는 매년 7월 첫째 주말 초원에서 승마의 날 축제가 벌어집니다. 각국에서 참가한 마장마술 국제 경기가 열리고 헝가리인의 승마가 벌어지는 행사로 기마 유목민들의 문화가 지금껏 남아있는 증거죠. 헝가리는 아시아에서 이동한 민족이지만 유럽의 토박이들인 슬라브족, 게르만족 등과 많은 혼혈이 이루어져 외모는 유럽의 코카서스인을 닮았으나 마자르인에게서는 서양과 다른 모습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성명에서 유럽과는 달리 성이 먼저이고 이름이 다름에 있죠. 우리나라와 같습니다.
헝가리에서는 외트베시 로란드 대학교에 한국학과가 있고 석박사 과정까지 있습니다. 여기서는 한국보다 고조선의 역사에 대해 더 연구합니다. 고조선의 역사가 그들의 역사이기 때문이죠. 한국은 이런 점을 본받아야 하겠죠. 한국과 헝가리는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한민족 DNA는 유라시아 대륙을 지배했던 만주에서 헝가리 평원까지 8,000km에 달하는 유라시아 대초원에서 기마군단의 역사가 전개되었고 흉노, 선비, 돌궐, 몽골, 여진 등은 최강의 제국을 건설하여 세계사의 중심에서 대활약한 우리의 조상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기록을 남기지 않았고 유럽은 이들에 대해 두려워하고 잘 몰랐죠. 그래서 역사에는 기록되지 않았으나 우리의 조상과 관련된 증거들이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한민족 고대 역사도 최소한 고조선부터는 제대로 기록되어야 하겠죠. 고조선도 신화가 아닌 실제 했던 역사인데 사료가 충분치 않아서 역사 교과서에서도 짧게 소개될 뿐이죠. 신채호 선생님께서는 1931년 조선 상고사에서 고조선 역사를 썼습니다. 고조선은 더 위대한 역사를 가지고 현재 헝가리 영역까지 영향력을 미친 국가였으며 우리나라가 더 연구하고 발굴해야 할 우리 조상의 역사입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하단에 무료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